코로나십구 위중증 환자가 삼 주 연속 증가하면서 병상도 빠르게 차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소식 보도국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범우 기자, 현재 충남 지역 병상 확보 상황 어떻습니까?
이십일 일 기준 충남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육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병상 서른여덟 개 중 스물여섯 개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남은 병상은 열두 개입니다. 대전과 세종은 각각 팔십팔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전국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육십구 점 오 퍼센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충남 방역당국은 특히 수도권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수도권과 비수도권 병상을 통합해 관리하기로 했기 때문인데요. 수도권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팔십삼 점 삼 퍼센트에 달해 백십육 개만 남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수도권 유행이 계속될 경우 인접한 충남의 병상을 이용할 수도권 환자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충남도는 수도권 환자를 배정할 때 충남 지역 확산세를 충분히 고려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역 주민이 다른 지역에서 치료를 받는 상황이 일어나지 않도록 자체적인 병상 확보 방안을 마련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충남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추이는 어떻습니까?
최근 이 주 동안 충남에선 하루 평균 예순 명에 가까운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십일 일 신규 확진자는 마흔일곱 명이었고 이십이 일 오전까지 스물다섯 명이 추가로 감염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코로나십구 위험도 첫 평가 결과가 이십 일 나왔습니다. 정부는 중환자 병상 가동률과 의료 대응 역량 등 열일곱 개 지표를 활용한 위험도를 오 단계로 평가해 매주 월요일 발표할 예정인데요. 십일월 삼 주차 위험도는 전국 높음, 수도권 매우 높음, 비수도권 중간으로 평가됐습니다. 이달 일 일부터 시행 중인 단계적 일상회복과 관련해선 다음 단계 이행 여부를 결정할 평가가 이르면 다음 주쯤 실시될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한범우 기자였습니다.